계속해서 올라올 재미있는 만들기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보이는 한복들이 굉장히 예쁘죠? 이 두 한복을 아주 쉽게 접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두 번째로 이 여자 한복을 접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준비물은 원래 크기 색종이 한 장, 그리고 반으로 자른 색종이 한 장, 가위, 그리고 풀입니다. 자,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마부터 접을 텐데요. 선생님은 이 노란색 치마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각형으로 반을 접고요. 뒤집어서 삼각형 반, 그리고 다른 면으로도 삼각형. 자, 그리고 노란색 면으로 펼친 다음에 이 접힌 선대로 사각형 반을 접은 곳을 안쪽으로 넣으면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아래쪽이 벌어지도록 접혀지죠. 자, 그리고 접힌 쪽을 위쪽으로 둔 후에 먼저 한쪽을 넘겨서 접어서요. 가운데에 접는 선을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지금 접은 선을 향해서 한쪽씩 꼭지점을 위쪽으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방금 접은 가운데 선을 향해서 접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지금 접은 아랫부분을 위쪽으로 정확히 아랫부분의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는데, 지금 이 꼭지점이 올라온 부분은 가운데 선에 맞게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선에 맞춰서 끝부분이 꼭지점이 선에 닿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쪽 양쪽 꼭지점은요, 이 선부터 위쪽으로 이렇게 이어지도록, 그리고 이 변이 옆 변과 같이 마주오도록.
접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윗변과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지금 접은 부분들을요, 이렇게 접어서 안쪽으로 모두 다 넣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가운데 부분 먼저 이렇게 넣고요. 이 양쪽 부분은 안쪽을 벌려주어서 이렇게 완전히 안쪽으로 집어넣을 거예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접은 선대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자, 이런 모양이 되죠? 자, 이렇게 되면 치마는 일단 만들어졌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다음은 저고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고리는 색종이 절반을 잘라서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진한 자주색 저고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랫부분을 5mm 정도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은 후에 위쪽으로 접는데요. 위쪽으로 접는 것은 한 2.5cm 정도 위쪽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고 뒤집어서 나머지 부분은 정확히 끝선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 색깔을 조금 접은 이 부분만 먼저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시고요. 이 부분에 양쪽을 1.5cm, 1.5cm 정도 남기고 선을 따라서 여기 잘라주세요.
자, 같이 뒷부분이 잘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펼치고 자르겠습니다. 반대쪽도 끝에서부터 선을 따라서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뒷부분을 편 후에 이 양쪽 잘린 부분을 안쪽으로 지금 접힌 선까지 접어주세요. 그리고 모이도록 한 번 더 접힌 선까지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가운데 부분이 중간에서부터의 거리가 같도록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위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윗부분도 마찬가지로 양쪽 부분을 조금씩만 5mm 정도만 안쪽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후에 아까 했던 것처럼 다시 원래대로 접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접어준 후에 이제 아랫부분과 팔 부분을 예쁜 곡선 모양으로 자를 텐데요. 먼저 아랫부분은 그냥 가위로 이렇게 둥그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아랫부분을 조금만 내려줄게요. 자, 이렇게 잘랐고요. 팔 부분은 반으로 접힌 선을 따라서 다시 접어준 후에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뒤쪽에서 자를게요. 시작할 때는 한 절반 정도 잘라주시고요. 절반에서 동그랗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잘라주면 이렇게 예쁜 곡선 모양이 만들어지죠. 자, 이제 치마와 저고리를 이어 붙이겠습니다. 치마에 저고리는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먼저 저고리의 윗부분을 벌려서 양쪽 부분에 풀칠을 해주시고요. 왼쪽부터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서 붙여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 부분을 벌려서 양쪽 부분에 다시 풀칠을 해주시고요. 팔 부분도 조금 풀칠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치마를 한 절반 정도 되는 부분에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위쪽에서 덮어주시면 됩니다. 양쪽도 잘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붙여주시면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여자 한복 만들기가 완성됩니다. 자, 아주 간단히 만든 것 치고는 굉장히 예쁜 한복이 완성됐죠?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예쁜 한복 만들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